<laughs> 유하, 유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도시생활에 지쳐 귀농하게 된 앙탈깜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농사를 지을 거예요. 귀농을 했기 때문에 열심히 농작물을 키워서 이걸로 벌어먹고 살라고요. <laughs> 농활깜지요. 농활깜지라니. 귀농깜지라고 해주시죠. <laughs> 네, 귀농깜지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팜투게더 let's go! 농장 생성. 기본지형. 이지한 깜지이기 때문에 이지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깜자가 안 써져요. 알파벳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엔터. 일단 튜토리얼 걸어다니면서 농장을 둘러보세요. C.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위치 변경. 그 다음에 상추를 심으려고 한대요. 빈, 여기 빈 타일이 없는데? 이게 빈 땅인갑다. 아, 이게 상추야? 양배추가 아니고? 생긴 건 양배추인데 이게 상추야? 하나, 오케이, 둘, 셋, 넷, 다섯. 다 심었어요. 다 심었다고, 시기야. 땅을 경작하라며. 심었잖아. 더 심어? 알았어. 혹시 타일을 만드는 건가? 이렇게! 아이고. 둘, 셋, 넷. 아니, 마스크 왜 이래. 다섯, 좋았어. 대부분의 시설물들을 이동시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우물로 이동해서 Z를 누른 다음 새로운 위치를 선택하고 재배치해보세요. 그럼 물 좀 다 주고 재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도 열심히 자라라고. 아니, 물 너무 많이 주면 애들 썩는다고. 우물로 이동한 다음에 우물로 이동해서 Z 누르고 우물을 여기다 놓자. 오! <laughs> 도도도도도도도 하고 우물 하는구나. 농작물을 금, 농작물은 금방 수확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다섯. 오케이. 아니, 내가 심어놓지도 않았는데 여기 뭔가 많아. 이건 라마나스 장미. 꽃도 키우네. 한 시간 뒤에 캘 수 있대. 닭도 있네? 안녕, 닭! 너네가 먹는 건 그거니? 오, 이렇게 밥을 줄 수 있고요.
어, 뭐야? 낚시도 할 수 있어! 아니, 물에 들어가면, 어? 낚시를 들어가서 해야 돼? 뭐야, 한 번 하면 땡이야? 그러면은 다 따버려. 뽁뽁, 옷! 어. 뽁! 뽁! 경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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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근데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? 밤에는 애를 좀 재워줘야지. 어? 경작. 어, 날이 밝았어요. 나 뜬 눈으로 밤을 샜어. 이렇게 농사 지으면 죽어요. 아니, 진짜 이렇게 농사 지으면 죽는다고. 잠은 재워가면서 해야지. 어, 이제 사과나무 딸 수 있다. 아. <laughs> 저기요? 사, 사과 따는 장면. 하나를 땄는데 네 개가 내려와? 사람 어떻게 채소만 먹고 삽니까? 어! 조졌어요! 저 있잖아요. 당근을 사야 되는데 계절이 지나버려가지고 당근을 못 심어요. 심을 수 있는 계절이 지나버렸어. 오이 심을 수 있는 계절에 빨간 색깔 표시가 나와있거든요? 그럼 나 이제 뭐 해야 돼? 할 게 없네? 사과나무를 심어? 돼지를 키워? 물고기를 키워? 넌 뭐니? 어, 이 뭐야? 야채 가판대? 근데 이거 회전 어떻게 시키지? 아, Z. 이렇게, 아, 이거 경작한 바람에, 아, 이 땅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? 잠깐 취소 누르고, 요, 요 땅 요거, 그렇지. X. 네. 오케이. 해놓고, 다시, 어, 어, Q를 누른 다음에, 야채 가판대 이거가 있으면, 내가 캔 야채를 팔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아니, 근데 뭔 건물을 지을 때마다 자꾸 달달달달달 이걸 하는 거야. 여기서 들어가요. 뭐에, 뭐, 어, 이상하다? 아니, 원래 이건 팔고 이건 안 팔래요가 있지 않나? 그냥 가지고 있는 거 다 파는 거야?
이게, 이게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건데, 내가 봤을 때 이거를, 이거를 친구랑 같이 한다, 이걸 투수들이랑 같이 한다 라고 하면, 어, 내가, 내가 그, 그, 뭐라 그러지? 그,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고, 지주고, 이제 한 명씩, 두 명씩 농노를 부르는 <laughs> 것밖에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농노를 부르는 거지. 야, 밭에 물 줘. 야, 뭐 심어. <laughs> 야, 길부터 깔아야지. 이게 뭐야? 이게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이야? 막 이래가면서. 아, 호스트가 주인이고 나머지가 알바처럼 플레이하는 거라고? 그래, 내 생각이 맞네. 그럼 맞다니까? 이제 이게 멀티가 되면 나머지 친구들은 농노인 거야. 물을 두 번 줘야 되나? 그러면 뭐 지금 이게 다 두 번씩 준 거거든요? 아! 미치겠네? <laughs> 아니, 뭘 이렇게 물을 자꾸 달래? 아, 이거 물 안 줘도 돼요? 아, 상추 크게 체감 안 온다고? 아, 그럼 안 주지. 안 줘버리지. 어, 감자도 있었네. 아직 트랙터를 안 타봐서 트랙터가 얼마나 좋은지 실감은 안 되지만, 어, 다시 아침이 됐어요. 우와! 개쩔어요, 여러분! 자고 일어나면 계절이 바뀌어요! 하룻밤에 계절이 한 계절씩 넘어가. <laughs> 야, 이제 당근을 심을 수가 있어! 당근 겁나 머네, 씨. 근데 비 와서 좋은 거 하나 있다. 비 오니까, 비 오니까 물을 안 줘도 되잖아. 설마 비 오는데, 비 오는데 또 물 주라고 하겠어? 여기다가, 여기다가 아까, 아까 캔 감자 심어야 돼요. 감자. 세 시간짜리인데, 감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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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저 해, 마저 해. 여기서 감자. 여기도 해서 감자. 그 다음에 여기도 경작하고, 여기도 경작해서 여기다가는 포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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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얘네들이 시간 오래 걸리는 거라 이렇게 심어놓고 음 알아서 커라 라고 하는 거지. 어! 드디어! 드디어 퀘스트를 깬다! 당근 퀘스트! 하나! 둘!
셋, 넷, 다섯. 아이, 잠깐만. 여섯. 아이, 잠깐만. 일곱. 아따, 양. 오케이! 퀘스트 알, 알라. 여러분, 저 지금 뭔가를 봤거든요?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신혼부부를 위하여 리네멜 친구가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. 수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성대한 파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려면 그에 걸맞는 음식이 필요합니다. 도와주실 수 있나요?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려면 그에 걸맞는 음식이 필요한데 사과 이십 개에 당근 삼십 개가 필요하대. 리네멜은 토끼인가? 헉, 포도가 다 자랐어요. 일단 당, 오, 당근도 많이 자랐어요. 야! 이번 게임이 이래. 어? 야, 아무리 현실 반영이지만 무슨 집 짓는데.